안녕하세요. 언덕밑 하얀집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집에 있는 바지에 수선해야 될 일이 있어서 여기 밑단 부분 상층되어 있는 거를 본봉실을 좀 뜯어내야 돼요. 지금 실밥을 풀어야 되는데 우리가 박음질 하면서도 이제 이런 부분 잘못 박음질 됐을 때 실밥을 풀 일이 좀 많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하는 과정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먼저 이 가운데 부분을 한번 이제 박음질 돼 있던 데를 이제 실타개로 살짝 터내주세요. 터주시고, 그리고 이제 조금씩 이제 실밥이 나와 있을 거면, 자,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한 3cm에서 5cm 이렇게 좀 빼놔주세요. 한쪽을 빼놔주시고, 그리고 조금 여유 있게 중간 부분을 여기 실밥을 이렇게 터주세요. 터주시고, 그리고 여기 빼놨던 실로 자, 이렇게 한 번에 쑥 빼주시고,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뒤쪽을 이렇게 하면 올라오죠. 그럼 이제 올라온 대로 놔두시고 뒤쪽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면 조금 위에만큼 올라와서 끊어주고, 자, 이 길게 나온 실로 빼주고, 자, 이렇게 빼놓고, 자, 반대쪽 돌려서 다시 이렇게 살짝 손톱으로 긁어내면 금방 뺐던 부분 이렇게 길게 또 실밥이 반대쪽에 남죠. 그래서 요 위쪽으로 해서 다시 실타개 이용해서 끊어주고, 요 길게 나온 걸로 다시 한번 빼주고, 그리고 반대쪽 또 돌려서 앞뒤 앞뒤 돌려가면서 이렇게 빼는 방식으로 하시면 좀 더 깔끔하고 빠르게 실밥 정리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